네, 백양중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어, 희소식이에요. 저희가 드디어 <laughs> 저희가 드디어 어, 개학을, 오프라인 개학을 드디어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랑 만날 시간이 금방 다가올 것 같은데요. 그 전에 저희 탁구 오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어, 탁구 시간에는 어떤 준수사항들을 지켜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활동들을 할 건지 지금부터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먼저 일단 여러분들이 학교 오시기 전에 탁구를 이제 선택하셔서 되시는 분들은 어, 탁구채를 반드시 준비해 주세요. 개인 탁구채를 어, 하나씩 꼭 준비를 해 주셔야 되는데, 탁구채는 그냥 비싼 거 사지 마시고 어, 싼 걸로 사도 되니까요. 어, 그냥 이렇게 이런 탁구채 그냥 아무거나 하나 준비해 주세요. 개인 걸로 하나씩 가지고 다녀야 본인이 치기가 편하겠죠? 근데 물론 한 번씩 실수로 어, 탁구채를 안 가져오는 학생이 있다면 뭐 학, 학교에 구비된 게 몇 개는 있지만 그래도 모두 개인 준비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음, 또 아직 바이러스에 대해서 우리가 완벽하게 어, 안전한 게 아니기 때문에 개인 탁구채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공은 학교에서 준비할 테니까 공은 준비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홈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는 아, 공을 하나씩 지금 준비해 주세요. 지금. 자, 세 번째, 이 탁구장에서 하게 됩니다. 어, 밀폐된 공간이기 때문에 마스크는 이제 필수로 착용하셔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개인 마스크 꼭 착용하시고, 자, 개인 물통도 꼭 들고 다니시길 바라겠습니다. 개인 물통. 자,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탁구를 하려면 탁구채가 중요하고요. 탁구 공이 중요하고, 이 뒤에 보이는 이 탁구대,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겠죠. 근데 여러분이 준비할 거는 탁구채예요. 그럼 탁구채가 뭐가 있느냐? 탁구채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빨간색, 검정색 양면이 보이는 양면 탁구채가 있고요. 지금, 지금 제가, 저희가 없지만 한쪽 면이 이제 나무로 돼 있어가지고 한쪽 면으로만 칠 수 있는 단면 탁구채가 있어요. 그걸 여러분들 이제 뭐라고 부를 거냐면, 양쪽 면이 있는 이 탁구채를 shake hold, shake holder라고 할 거예요. 왜 쉐이크일까요?
그쵸? 쉐이크. 우리 이 탁구채를 잡을 때요, 어떻게 잡냐면, 자, 보세요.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다각도로. 다각도로. 보이시죠? 자, 뭐와, 뭐와 비슷하죠? 자, 뭐와 비슷하죠? 자, 도우미. 도우미. 자, 뭐와 비슷할까요? 이제 뭐 하는 거예요? 네, 악수예요, 악수. 악수하는 것과 비슷하세요. 이 사람 빼고 이렇게. 악수하는 것과 비슷하다 그래서 영어로 shake, shake hand, shake hand라 그러죠. 악수하는 것과 비슷하다 그래서 쉐이크 홀더라고 해요. 자, 단면채는요, 한 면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잡냐면요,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손을 이렇게 잡고요. 뒤는 이렇게. 뭐 이렇게 하라는 분들도 있는데 이게 정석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여기로만 치는 건데요. 어, 이렇게 잡는 그립법은 펜 홀더라고 합니다. 왜 펜 홀더일까요? 뭐 눈치채셨죠? 연필, 연필 잡듯이 우리가 연필 이렇게 잡듯이 연필 펜, 볼펜 잡듯이 잡기 때문에 펜 홀더라고 합니다. 그래서 단면으로 치는 채는 펜 홀더, 양면으로 치는 채는 쉐이크 홀더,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네, 여러분들 이 탁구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이제부터. 자, 탁구대는 이렇게 밑에 탁구대와 위에 탁구 네트 이렇게로 정해져 있는데요. 이 탁구대는 하나가 아니라 사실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거예요. 두 개로. 그래서 이 두 개로 나눠져 있는 게 하나로 합쳐서 네트를 가운데 세워놓으면 탁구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세워놓으면 어떻게 되느냐? 짜잔, 이렇게 이런 상태로 세워집니다. 이렇게 세우는 거를 눕히면 이런 탁구대가 되는 거예요. 자, 근데 여러분들 다른 건 몰라도요, 요 밑에, 요 밑에 이 노란색 쇠 하나만 꼭 기억하세요. 쇠. 자, 이게 쇠가 지금 이런 상태로 되어 있죠. 이런 상태로 되어 있는 게 잘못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어떻게 해야 되냐? 얘를 눌러줘야 이렇게. 보셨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눌러줘야 제대로 탁구대가 설치된 거예요. 만약에 이걸 누르지 않고 이런 상태에서 여기를 눌러버리면은, 또는 여기를 눌, 이쪽 부분을 눌러버리면 얘가 들려버려요, 탁구대가. 그래서 크게 다칠 수가 있어요. 심한 경우는 내 친구가 옆에 있다가 옆에 서 있었는데 내가 여기를 앉거나 그런 행위를 하면 안 되는데 앉거나 했을 때 발가락이 골절이 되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항상 탁구대 이거부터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오시면, 어, 여러분들 오시면 아시겠지만 선생님이 항상 이 노란색 안전 잘 확인하세요 라고 하는데 여기 잘 돼 있나 먼저 이렇게 확인하시게 될 겁니다. 아시겠죠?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네트를 설치하게 되는데요. 네트는 정말 간단합니다.
이 파란색을 누르시면요, 얘가 아래가 쫙 되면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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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데요. 여러분들 이것도 아주 간단하니까 어, 학교 오시면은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탁구의 규칙에 대해서 가볍게, 규칙이 아니라 그 이 네트와 테이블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가운데 라인이 쫙 있어요. 이게 뭐, 뭐 할 때 쓰는 라인일까요? 아시는 분 계십니까? 요 라인? 자, 요 라인은 사실 단식할 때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뭐 할 때 쓰냐면 복식을 할 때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테이블에서 단식을 할 때는 이쪽에서 직선으로 서브를 넣어도 되고 이쪽에서 대각선으로 서브를 넣어도 되고 반대로 이쪽에서 해도 되고 이쪽에서 해도 되고 어느 정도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복식에서는 무조건 이 오른쪽에서 왼쪽 대각선으로 서브를 넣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있는 거예요. 이 라인에 안 넘어오면은 실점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테이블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봤는데요. 어, 잘 이해가 안 가시죠? 그래서 어, 한번 실제 서브를 하는 걸 통해서 어떤 경우가 득점이고 어떤 경우가 실점인지, 어떤 게 정확한 규칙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